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직장 생활 속에서 불타오르는 열정을 되찾는 방법에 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직장 생활에서의 열정은 단순한 의욕을 넘어서 당신의 인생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는 원동력입니다. 이를 간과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로, 힘든 순간마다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이 일이 나의 꿈을 이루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질문이 당신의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에서 배우십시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당신의 열정을 잃지 마세요. 네 번째로, 일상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작은 성취도 놓치지 마십시오. 그 성취가 당신의 동력이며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동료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좋은 인간관계는 직장 생활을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며 열정을 키워주는 밑거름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자신을 믿으세요. 스스로를 믿고 내면의 소리를 따르는 것이 진정한 열정을 이끄는 길입니다. 일곱 번째로, 정기적인 휴식을 취하세요. 과도한 업무는 열정을 갉아먹습니다. 적절한 휴식이 곧 더 큰 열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세요. 명확한 목표는 당신에게 방향과 열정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아홉 번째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생각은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며 이 에너지가 바로 열정입니다. 열 번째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는 순간 열정은 사라집니다. 끝까지 해낸다면 당신의 불타는 열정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직장 생활이 더 열정적이고 의미 있게 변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